안녕하소보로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소봉입니다. 긴 머리 고데기 하는 방법 영상입니다. 먼저 머리카락을 뭉치는 곳 없이 보슬보슬하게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빗어줍니다. 그리고 머리카락을 전체적으로 양갈래로 나눠줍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주세요. 그리고 얼굴 쪽으로 쏟아지는 부분, 앞쪽 머리들 있잖아요. 이 정도 잡아줍니다. 온도는 백육십 도입니다. 자, 이제 잘 보세요. 댕구르르 스르륵 댕구르르 스르륵 댕구르르르르르르 이렇게 남은 머리카락을 한번 빗어준 후에 어, 두 갈래로 나눠줍니다. 다시 한 번 더 빗어주고요. 댕구르르르 스르르 댕구르르르 스르르 댕구르르 슥 빼줍니다. 아, 아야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한번 빗어준 다음에 앞에 했던 부분보다 훨씬 끝에 부분만 할 거예요. 스르륵 풀어주고 다시 댕구르르르 하고 풀어줍니다. 이렇게 반대쪽도 해볼게요. 얼굴 쪽으로 쏟아지는 머리카락들만 먼저 잡아서 이 정도? <laughs> 이렇게 고데기로 안쪽으로 댕구르르르 스르르. 여러분 이때 제 손을 보세요. 집게 부분을 건드리지 않죠? 집게를 다시 빼거나 찝지 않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남은 머리카락들을 한번 빗어준 다음에 또 다시 두 개로 나눠줍니다. 위에 부분을 먼저 빗어주고 고데기로 동글동글, 아니 댕구르르르 스르르르 동글동글 스르르르르 쇽 빼줍니다. 그리고 남은 부분을 한꺼번에 잡아서 한번 빗어준 다음에 다시 고데기로 조금 아랫부분만 동그르르르 스르르르르 풀어줍니다. 동글동글 슥. 다 끝나고 충분히 열을 식힌 다음에 브러쉬로 빗어줍니다. 포슬포슬하게 빗어줍니다. 위에만 이렇게 또 따로따로 빗어줘서 레이어를 분리분리 <laughs> 시켜줍니다. 포슬포슬한 이 느낌 매우 좋아합니다. 머리카락이 뭉쳐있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. 반대쪽도 빗어줍니다.
머리카락이 서로 붙어있지 않게 빗으로 분리시켜주세요. 이렇게 <laughs> 분리시켜줍니다. 포슬포슬하고 괜찮죠? <laughs> 마음에 듭니다. 화면에 잘 나오도록 머리카락을 손질손질 해줍니다. 손질 손질. 여러분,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